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주가가 추가 하락하지 않고 한 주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드디어 가격 조정을 끝내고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이 뭐냐? 바로 하나의 분기점입니다. 분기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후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음 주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흐름에 따라 우리가 다시 포지션을 바꾸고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보수적으로 가져가야 될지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 추세선에 있기 때문이에요. 추세선. 보통 주식시장에서 추세라고 하는 것은 기준선이 있고요. 이 기준선 위에서 주가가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때 상승 추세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데 온코닉테라퓨틱스의 기준선은 지금 어딥니까? 바로 11선이죠. 11선. 이 11선을 기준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추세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지금 딱 이 11선까지 밀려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뭐다? 분기점이다. 분기점. 11선 찍고 소폭으로 반등을 보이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자, 과연 지금이 가격 방어를 해주는 게 맞을까요? 혹은 가격 방어를 하면서 가격 조정을 마무리해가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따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건 지금이 뭐다? 딱 분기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다음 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지금 온코닉은 투자 경고 종목이죠. 10월 27일까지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거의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날 종가 기준으로 해제가 될지 하루씩 늘어날지 판단을 한다라는 건데요. 자, 10월 27일 종가 기준으로 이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다음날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됩니다. 자, 여기서 기준일 5일 전날은 언제냐? 10월 20일이고요. 15일 전날은 9월 29일이에요. 일단 20일 종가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제가 2번, 3번 항목 관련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1번은 우리가 지금 모르죠. 10월 20일 종가를 알아야 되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번은 좀 패스를 하고요. 자, 2번과 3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종가가 15일 전날 종가보다 100% 이상, 그러니까 2배 이상 상승을 하는 경우죠. 자, 2배 언제입니까? 15일, 5월 15일이 되는 이날 10월 27일 기준으로 언제라고 했어요? 9월 29일이죠. 9월 29일 종가가 13,150원입니다. 그리고 그 2배 가격은 26,300원이죠. 자, 그리고 3번 종가가 최근 15일 중에서 최고가냐, 이걸 따지는 건데 지금 최고가가 얼마라고요? 여기 나와 있죠? 21,750원이에요. 이때 기준으로 판단일 15일 전날이 9월 29일이라고 했고요. 이날이 30일, 10월 1일, 10월 2일, 그리고 이날은 3일이 아니라 이날 개천절이었기 때문에 10월 10일이 됩니다. 여러분들 해당 15일 기간 중에서 종가 기준 최고점은 21,750원이에요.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나갈수록 어떻습니까? 이번 항목에 대해서는 그 기준점이 점점 더 높아지죠. 그런데 지금 가격은 얼마입니까? 18,000원대죠. 18,000원대. 만약에 10월 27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1번 항목 뭐였습니까? 5거래일 전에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하는 경우라고 했죠. 그러면 만약에 이 가격대로 비슷하게 계속 이어진다. 그리고 10월 20일의 종가가 이 가격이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29,000원 정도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21,750원만 넘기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다음 주 이제 반등이 시작된다라고 해도 21,750원만 넘기지 않으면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수급이 풀릴 시기라는 거죠. 결국 뭐겠습니까? 지금 이 11선에서 가격을 잡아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요, 반드시 추가 상승으로 다시 올라갈 그럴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죠. 자, 수급이 있고요. 그리고 차트, 마지막으로 모멘텀까지. 이 세 가지가 모두 다시 추세를 만들고 상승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건 우리에게 또 하나의 기회예요. 기회. 더 크게 먹어야 되는 종목이 바로 온코닉이고, 그럼 다음 주 과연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들 온코닉으로 저와 함께 무조건 수익을 내겠다 한다면, 또 그 수익을 최대한 고점에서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급등주 one pick 텔레그램 채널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매일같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매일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수익들 또한 지금 확실하고 또 꾸준하게 챙겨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금요일 10월 17일 이날 추천드린 one pick 종목들 볼까요? 첫 번째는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에코프로 금요일 얼마나 급등이 나왔습니까? 무려 28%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불기둥을 확실하게 쏘아 올렸죠. 수익률로 따지면은 2%가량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SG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어떻습니까? 갭까지 띄우고 불기둥 더 추가로 쏘아 올렸고요. 장중 16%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면이라는 종목은 어떻습니까? 이 종목도 역시나 확실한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장중 13%라는 적지 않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최근 10월 17일 역시나 확실한 수익들로 제가 여러분들께 결과를 만들어 드렸고요. 이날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뭐 우진, 모티브링크 마찬가지로 수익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뭐 지난주 수요일 같은 경우도 한라캐스트, 엔젤로보틱스, 유니온 머티리얼 이렇게 분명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매일 one pick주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제가 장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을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은 시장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시초가 매수가 되겠죠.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현재 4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입장하셔서 매일매일 수익을 보고 계신데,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수익에 있어서 검증을 확실하게 해드렸다라는 것과 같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입장하지 않은 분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입장을 하셔야겠죠. 물론 입장을 하셨다라고 해서 반드시 투자에 직접 매매를 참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던 아니면 일주일이라도 꼭 지켜보시라는 거죠. 일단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지켜보면서 제 원픽 종목들의 수익이 정말 확실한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조금씩 매매를 직접 참여해보셔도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왜? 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급등주 원픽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100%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무런 부담 없이 정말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여러분들 매일매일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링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의 핵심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수급과 차트 그리고 모멘텀. 일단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과매수권이에요. 최근 이렇게 고점을 찍고 있던 이 구간이 뭐다? 과매수권이었다. 다들 아시겠지만 9월부터 상승해온 이 주가가 무려 5배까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은 조정이 나올 법도 했던 그런 자리였던 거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게 신용잔고, 신용 물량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보면 최근만 해도 4%대를 유지하던 신용 물량이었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2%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권리락이 실행이 되고 나서 굳이 이거를 계속 보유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또 수익권도 충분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신용 물량이 좀 차익 물량으로 많이 나왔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이유들 때문에 다소 크게 밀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관점에서 또 해석을 해보면 그만큼 신용 잔고에 대한 리스크가 뭐예요? 낮아졌다. 낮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안정적인 구간이라는 거예요. 안정적인 종목의 상태다. 신용잔고가 낮으니까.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만 봐도 현재 구간이 뭡니까? 확실한 분기점이다, 이 얘기입니다. 고점 추세를 제가 좀 그려보면요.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를 지난 금요일 이탈했습니다. 고점 추세를. 그리고 저점 추세도 제가 그거 보면요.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고점 추세를 쭉 그어보면은 이 자리죠. 고점 추세, 그리고 고점 추세 쭉 보면은 이탈이 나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죠. 그리고 그 지점, 여기를 만나는 그 지점이 어디다? 자, 이 가격대 얼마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까? 네, 16,000원이라는 겁니다. 16,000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2차 지지다. 지금 1차 지지 구간까지 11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가격 방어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시그널을 좀 비추고 있는데요. 여기를 이탈한다라고 해도 이 16,000원에서는 또 한번 잡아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막고 뭐겠어요? 추세 전환으로 반등이 나오는 거죠. 이런 흐름을 뒷받침하는 게 이제 상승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딱 두 가지죠, 여러분들. 자큐보와 그리고 네수파립, 이렇게 두 가지가 온코닉테라퓨틱스의 모멘텀이자 이러한 기술적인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거예요. 온코닉은요, 상장 1년 만에 자큐보로 흑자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바이오 업계 최단기간 흑자 전환인 셈이죠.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 누적 영업이익은 얼마입니까? 27억 원입니다. 27억 원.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76억 원의 그런 영업 흑자를 만들어내야 연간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뭡니까? 중국의 리브존 제약의 올해 3분기에 자큐보의 중국 허가 신청에 따른 milestone을 약 70억 원 정도 지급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흑자 전환은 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일회성의 수익 milestone을 제외하더라도 자큐보의 매출 성장세는 정말로 꾸준한 편입니다. 굉장히 뚜렷해요. 작년 자큐보 매출은 50억 원 수준이었고요. 올해는 100억 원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면 내년에는 500억 원도 이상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죠. 현재는 국내에만 출시하고 판매 중이지만 중국에서 허가가 나오면 내년 하반기에 중국 출시도 가능해질 거고요. 게다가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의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시장 규모는 4조 원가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브존이 연간 6천억 원 규모의 PPI 매출을 만들고 있는데 이 중에서 12%가량, 12% 비용으로 보면은 한 720억 원 정도 되죠. 네.
이 정도의 비중이 자큐보 매출로 대체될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실적 전망이 기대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중국 외에도 인도나 중남미, 북유럽 등 26개 국가의 기술 이전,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했고요. 한마디로 자큐보는 온코닉의 뭐다? 바로 캐시 카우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네수파립이 더해지고 있는 거죠. 이 네수파립은 차세대 성장 동력이 될 강력한 무기인 거예요. 네수파립이 임상 2상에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도출하게 된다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된 바가 있기 때문에 바로 상업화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단기간에 네수파립 관련된 실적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주가를 받쳐주고 있으니, 이 차트상의 분석을 받쳐주고 있으니 오르지 말라고 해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분기점, 그죠? 말씀드렸죠. 지금이 분기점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다음 주 흐름입니다. 다음 주 11선 위에서 계속해서 자리를 잡아주느냐 아니면 추가 하락이 나오느냐가 관건이죠. 11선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게 되면 가격 방어는 확실하게 하는 거라 뭐예요? 올라갈 일만 남은 거고요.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면 지지선 얼마라고 했죠? 16,000원입니다. 이 16,000원 부근에서 가격을 방어해 줄 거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다시 추세를 만들고 신고가 이상 대시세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 네수파립의 신성장 동력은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다시 올라갈 거라는 거죠. 이 가격 조정은요, 무조건 우리에겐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고 나중에 후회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심지어 이미 제가 온코닉테라퓨틱스 정말 여러 번 분석해드리면서 25,000원 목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도 그 기회를 맞춰가지 못하신 분들, 이미 일찍 매도하신 분들, 이만큼의 수익을 손해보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기회고 이 기회를 꼭 살리셔야 됩니다. 최근 기술적인 부분이나 수급적인 부분에서 가격 조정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만약에 추세가 꺾이고 모멘텀이 무너졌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만약 그랬다면 이미 흑삼봉이 등장하면서 추세가 완전히 꺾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보세요. 지금 고점에서 나온 음봉 흑삼봉까지 안 가고 두 개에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어떻습니까? 어때요? 여기서도 뭐예요? 이날 이틀 연속 하락의 음봉이었지만 한 번으로 끝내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가격 조정의 마무리 수순으로 들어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이 분기점이다. 다음 주 흐름이 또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절대적으로 중장기 관점에서 계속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특별한 히든 종목을 아무런 조건 없이 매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최대 2개 종목까지 히든 종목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렸던 이 히든 종목들 수익 역시나 굉장히 큰 수익들로 확실하게 결과를 만들어냈죠. 이번에는 10월 1차 히든 종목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예정인데요. 최근 9월 2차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던 온코닉 테라퓨틱스부터 보자면 이렇게 제가 9월 17일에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보다시피 어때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모멘텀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종목은요, 최대 2주까지만 보유하는 걸로 합니다. 히든 종목들은 꼭 2주까지만 보유를 하셔야 돼요. 2주까지 보유하면서 그 전에 목표가를 돌파한다. 그러면 그대로 그만큼 큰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거고요. 설령 목표가까지 아직 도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2주가 됐다, 매수한 지 2주가 됐다라고 하면은 아쉬운 대로 그만큼의 수익을 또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보통 분기가 바뀌고 달이 바뀌고 하면 시장을 주도하는 뭐 테마라던가 업종이라던가 달라지게 됩니다. 물론 비슷한 업종이나 테마도 있겠지만은 계속 변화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월도 마찬가지예요. 왜? 4분기가 시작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움직이는 업종이나 테마가 있을 거고요. 또 그 안에서 대장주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대장주를 쫓아가는 후속주, 핵심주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 중에서 정말로 매집 구간이 확실하고 또 개별 특징주 이슈가 있는, 또 그래서 분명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고 고정 댓글에 링크가 확인되시죠? 이 링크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요청해 주시면 되는 건데, 물론 여러분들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저는 힌트를 드릴 뿐이고 이 힌트를 활용해서 수익을 볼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최근 히든 종목들 어떻습니까? 수익이 확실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갈 10월 1차 히든 종목 역시나 그만큼 확실한 종목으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처음이신 분들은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딱 한 주만 매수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 여러분들 뭐 최근 온코닉테라퓨틱스 혹은 뭐 제니스 로보틱스 이와 같이 확실한 수익, 히든 종목의 10월 1차 수익을 찾아가실 분들, 그만큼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히든 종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 분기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11선이 하나의 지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 이 위에서 11선 위에서 추가적인 상승들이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정말로 중요한 분기점까지 내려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날 장중에 11선을 터치하고 양봉으로 전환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다음 주 흐름이에요.
다음 주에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 여기서 잡아주느냐 아니면 추가 하락이 나오느냐, 이걸 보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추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디입니까? 여기죠. 네, 16,000원 라인. 이 가격이 최종적인 2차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잡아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1차적으로 여기서 잡아주는지가 관건, 다음 주 꼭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제 여기서 잡아준다, 가격 방어를 해준다라고 하면 이 지점에서 우리는 공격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요. 만약에 추가 하락으로 나오면서 16,000원까지 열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아직까지도 추세가 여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계속해서 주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주봉상의 흐름도 보면은 어떻습니까? 추세는 여전하다라는 겁니다. 여전하다. 아직도 이 추세 위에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에 기대하는 그 실적도 분명하죠. 네, 실적도 분명하기 때문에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이런 상승 동력은 아직까지도 우리가 주목하고 또 중요하게 여기면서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에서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매일매일 추천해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보다시피 최근에도 어떻습니까? 10월 17일 이날에도 에코프로 그리고 SG3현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전부 수익이 발생했죠. 그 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진이나 혹은 모티브링크, 그리고 수요일에도 한라캐스트, 뭐 엔젤로보틱스, 유니온 머티리얼 등등등 정말 많은 종목들, 그리고 꾸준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제가 종목들 추천드리면 one pick 종목들 평균 수익률이 한 15% 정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평균 수익률. 그렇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반드시 뭐 10%, 15%, 뭐 에코프로처럼 20% 이렇게 큰 수익을 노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한 수익이에요. 꾸준한 수익. 단 5%의 수익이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뭐 하루 이틀 한두 종목으로 20%, 30% 수익을 먹으면 뭐합니까? 그 다음 종목들로 계속 손실을 보는데, 그렇죠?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5%의 수익이라도 좋고요. 뭐 3%의 수익이라도 좋고요. 오셔서 꾸준하게만 챙겨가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씩 투자를 한다라고 하고 정말 5%씩만 수익을 챙겨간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5만 원 수익이죠. 하루에 두 종목씩 한 달 20거래일이면 얼마입니까? 5만 원이 모여서 무려 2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수익이라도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제발 제발 꾸준하게만 챙겨가시라는 거예요. 지금 400명에 가까운 분들도 이미 오셔서 수익을 보고 계시죠. 급등주 원픽 채널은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고정 댓글에 이 링크를 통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그리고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절대 잊지 마세요.